오늘은 제 친구 진지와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 이인용 대규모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진지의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네, 일단 이름은 무엇인가요?
진지입니다.
네, 그리고 나이는요?
열 살이고요.
그 다음에 또 별명 같은 건 있나요?
별명 백조입니다.
네, 제, 제 별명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저도 열 살이고요. 뭐합니까? 갑시다. 저희가 지금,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이거 지금 버렸거든요.
인사하고 있어요.
일단 그냥 걸어서 가자.
나 인사하고 있어요.
으시으시으시. 어, 미안.
어이씨.
나 문 연다고 했다고.
어, 나도 미안.
뭐야, 이거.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 <laughs>
<laughs> 뭔가 기싸움 하는 것 같은데? 야, 언제까지 올라가?
아니야. 여기야. 어, 자자, 자자.
가자, 가자. 우리 저번에 여기서 잤다가 그거 된 거 알지?
뭐?
잤다가 우리 계속 떨어졌잖아.
아, 맞네. 어떡하냐?
아니야, 몰라, 몰라.
<laughs>
좀 무서워, 무서워. 한 번 죽으면 안 돼. 일로 와.
알았어.
침대 부수지 마. 잠깐만.
어.
너 먼저 가.
<laughs> 이거 어떡해?
잠깐만, 비켜봐. 비켜봐. 나 먼저 가볼게.
<laughs> 나 이거 점프 왜 못하는데?
와! 뭐, 나 좀 하는데.
나도 좀 하는데.
잠깐만, 야, 갑자기 오면 어떡하냐.
<laughs> 잠시만. <laughs> 야, 나!
어, 야, 좀 소리 좀 지르지 마라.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우리 이거 자야 되는데, 어떡해?
개안아. 더 들어.
근데 어떡해? 헐, 대박.
어, 여기 그냥 이쪽만 있어. 내가.
엄마야.
응, 어떻게 하니? 다시 가봐.
엄마야. 나 쫓아내.
또 그 상황이 됐는데? 얘 저번에 나 똑같잖아.
아, 나 어떡해.
널 도와줄게.
<laughs>
내가 널 도와주러 가마. 그쪽이. 내가 널 좀 도와주러 갈게.
어떡해?
내가 여기다가 반지를 많이 해서 빨리 다 채우고.
아, 나 망할. 야, 여기 안 잘 걸 그랬어.
잠시만요. 좀 버그, 좀 버그를 쓰겠습니다. 너, 너 어디서 떨어지?
죄송합니다.
여기서 떨어져? 한번 떨어져 봐.
응.
내가 떨어지는 위치를 봐야 돼. 왜 거기서 계속 떨어져? 내가 여기다가
아. 야, 이거 어떻게
그래서 내가 너 올라가. 떨어져봐.
떨어졌어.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구만. 다시 떨어져봐.
잠시만.
여기서 떨어지네.
뭐하냐? 니 바보가.
아니, 안 돼. 얘가 설치가.
여기에 이래 걸리는 거야지. 아니, 너 바보가.
설치가 안 돼.
와. 여기야?
응, 거기야.
어, 뭐임?
뭐, 나 잠깐만, 나 좀. 어, 어, 됐다. 이제 됐다. 떨어져. 여기서 사망됐지. 여기다. 여기다.
아니, 그렇게 하면 당연히 안 되지.
아, 그러면 너가 해봐.
줘봐.
어, 됐다. 이쪽만 안 돼. 이쪽만. 그럼 내가 일로 해서, 그다음에 일로 해서 머리를 써야지, 이 사람이. 뭐, 이래도 떨어지지. 야, 너가 이제 떨어지지만 너가 떨어지니까 이런 일이 생기잖아.
알았어.
부술 수도 없고.
왜?
너, 아니, 잘 안 돼, 설치가.
그거 왜 부숴?
너가 글로 여기서 떨어지면 봐봐. 이 상태에서 안 되잖아.
왜?
너가 여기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연기가 나면 안 돼, 이게.
응, 응.
잘 안 부서지고 잘 안 돼.
그래?
그럼 난 그 너를 구할 수가 없는 거라니까. 다시 그럼 조금만 여기로 갔다가 머리를 쓰자. 머리를 쓰자. 머리를 쓰자. 머리를 쓰자.
왜 흙이?
한번 떨어와봐, 일단. 떨어져봐. 왔어? 어.
응?
<laughs> 미안하다. 자, 떨어져. 떨어져. 됐지? 자, 이거 캐고.
아니? 아닌데? 나 거기 안 떨어.
야!
어, 맞네. 오! <laughs> 근데 어디야? 길이?
여기야.
아, 진짜 우리 버그 쩐다.
진짜 쩌는데, 이거. 야, 우리 이런 탈출이야. 응? 나부터 갈게. 나부터 갈게. 너 캐지 마.
알았어. 여기서 죽으면
또 떨어지지. 너가 날 구해줘야지. 내가 또, 너가 또 죽으면 넌 그냥 그대로 내려올 수 있는 거야.
아니야, 내가 살아났으니까.
다음엔 너가 날 구해주잖아.
어, 어, 너무 많다.
좀 크게 말해라. 이거 안 들리겠다. 야,
야, 제발, 제발.
죽지 마라. 야, 집중을 안 했어.
야, 진짜 제발.
집중을 안 했어.
야, 빨갛다, 너.
맞지? 나 붉은색 옷 입고.
잘 보여?
어!
오케이. 제발 살아남게.
무슨 기도 아니야?
아, 크게 말하고 있다고!
너무 커.
<laughs> 이거는 언제까지 할 거야?
됐다.
오, 살았어. 나, 너 안 구해.
나 풀피야, 지금. 피. 아, 피풀이래.
<laughs> 오, 나 살았어.
풀피를. 풀피를, 피풀이래.
나 살았어. 약간 뛰었어. 언제까지 할 거야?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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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쉬어, 쉬어.
<laughs> 난 지금 삼십사 분이니까 죽어야 돼.
이거 뭔가 감 쏠리는데?
시간 별로 안 남았어. 나중에 하자. 네, 다섯 시에 다시 이렇게.
어, 삼. 야, 나 구해줘. 어, 나 안 구해줘도 돼. 나 여기 떨어졌어.
응. 나도 안 구해주려 했어. 그것 때문에. 아, 나도 어떡해.
여기 물 있는데. 내가, 야, 밀을래. 너 그냥.
어, 죽어. 안 죽어. 오래 가.
아, 그 내가 있으면. 그럼 나만 혼자 한다. 아, 좀 기다려줄게.
응?
그래.
야, 보라색 너무 커? 여기 물 있는데?
그럼 거기 물 좀 부숴줘. 그럼 그거 이걸 없애.
응? 이거 어디가?
그 석영을 캐.
선생님 어떡해?
그냥 나 좀 지나고 같이 시작해야지. 그래, 같이 가야지.
여기 어디냐? 이분이 너 들어갈 거야.
아, 좀 같이 가자고.
응?
그, 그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석영 이거 좀 부숴봐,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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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부숴.
이거 왜?
이거 부수면 그 물이 한 방에 딱 이거.
야, 야, 너는 좀 그렇다.
아, 동시에 같이 좀 시작해.
안 돼.
음. 여기다가 그거 있어, 이거 부숴.
아, 이거 왜?
뭐야?
아, 그래도 안 돼. 이렇게 돼.
그러면, 어, 나 그러면 엔드를 보았다. 엔딩을 보았다.
응. 벌써
아니.
어우, 폭탄이야. 나 먼저 간디.
아, 왜?
야, 너 이름 보고 있지?
<laughs> 기승전 버그.
너 이름 써야 돼.
난 버그의 신이다.
와, 진짜 쩐다.
난 버그의 신이다.
쩐다. 야, 여기 가볼까?
뭐?
여기.
어, 이건 뭐임?
뭐야,
이거, 오, 이건.
뭐야, 이거?
야, 우리 이인이야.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우리 점프해야 돼.
위에, 위에 유리, 위에 유리를 부수세요?
보세요.
이, 이 유리?
뭐임? 엄마야?
잠깐만. 빠져나가야 되는데. 빠져나가고 싶어.
어딨어? 야, 부사.
오, 살았구만.
어땠어?
나 어떻게 가라고?
아씨. 야, 나 렉 걸렸음.
어잉? 어떻게 그럼?
나 렉 걸렸어. 어떡해?
어머나.
아, 튕겼어.
어떻게? 나 아직 안 튕겼어, 근데. 여기 아직 살아남아있어.
이씨.
지금 녹화되고 있나? 게임 끝났어.
아, 떠났어. 아이씨.
어떡하냐?
죄송.
어. 죄송합니다. 지금 방송사고가 방송사고
죄송. 죄송, 죄송.
방송사고 떴어 떴어 떴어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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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열로 올라와.
어, 나 어떡하지? 나 여기 어디냐?
너가 모래 갖고 있어. 그럼 빨리 설치.
어, 한 개. 엄마야!
안녕 정윤아. 얘 본명은 정윤이랍니다. 제 본명은 미성이고요.
이씨, 왜 말해?
아니 모르고 그말 정윤이라 했잖아. 그래서 어.
이씨. 이 뭐야, 이거?
<laughs> 짜증나. 이거 해봤어. 굉장히 짜증나거든.
아,
야, 내가 좀 발광석도 하면 안 돼. 마지막으로 보고 있으면 안 될까? 왜냐면 이거 진짜 어렵.
그래.
야, 이거 진짜 어려워. 야, 이거 이거 있잖아.
나 여기까지 왔어.
야, 그거 있잖아. 그거 뭐지? 나 내가 점프맵 해봤는데 진짜 어렵디.
응. 어? 그래?
어, 그 점프맵이야. 거기 올라가면.
아, 그래?
나 제발 정말 이런 사다리 같은 거 하기 싫다.
야, 나 어렵다. 지금 여기서 어렵.
우와!
오오오오, 케이크 있음. 어, 이거 깨, 케이크 깨사면 뭔데?
아무것도 안, 안 되는데 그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건데.
아, 그래? 나, 아니, 모르는 건 아닌데, 안 나왔어.
몰랐어?
야, 이거 점프맵 아닌데.
그러면
그냥 이렇게야. 이렇게 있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보여주지 마봐. 지금 저희 둘이 옆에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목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laughs> 야, 여기 빈, 두 칸밖에 안 나왔잖아.
으아! 빈? 피가 아니라 빈?
아, 네. <laughs>
좀 채워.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봐봐, 내가 점프맵 했어.
아, 여기는 점프맵 괜찮은데, 여기는 좀 그렇다.
야, 그럼 내 것 좀 깨줘봐.
이씨.
지금 이 애가 지금 해주고 있고요. 짜증날, 좀 짜증날 거예요.
어려워. 야, 니가 이거 깨사가지고 더 어렵잖아. 너가 발광석을 깼잖아. 깨면 더 어렵단 말이야.
밤 돼간다.
응?
뭐?
세 시 삼십 분까지 머시기 머시기. 아, 못하겠다. 너 발광석 왜 이걸 깼니? 아, 야. 아유. 죽을까?
줄까?
빨리 와.
어, 있어. 오! 좀 실력 늘었어, 좀.
<laughs> 오, 잘한다, 잘한다. 빨리 와, 빨리 와.
잘한다. 빨리 와, 재촉하지 마. 이미 왔으니까.
야, 나 여기서 어려워 죽겠어.
내가 발광석을, 기승전 발광석을 들고 있지.
그래, 빨리 와.
한 칸, 잠깐만. 아, 점프, 잠깐만, 나 보자.
설치 좀 해. 야, 여기서 죽으면 망하는데.
그러니까, 솔직히 좀 망하리다. 잠깐만, 여기서 좀.
야, 자자, 좀. 자자.
자, 좀, 목소리 들리나? 제가 지금 잘 모르거든요. 그냥 일어난지 몰라.
아, <laughs> 야하하.
<laughs> 그냥, 야, 나, 야, 여기로 가지지. 야, 엔드를 모았다. 이 엔드를 모았다.
어, 엔딩인가?
벌써?
벌써? 왜 이리 적어?
몰라. 할 수가 없어.
뭐야?
어, 야, 야, 나 잠깐만, 너 때문에.
<laughs> 왜? 나 때문에 뭐?
아, 좀! 나 지금 진짜.
나 때문에 뭐?
그럼 나 발광 설치 안 해주나?
니 그럼 못 가.
어, 나 그때 싫어.
해봐, 그럼. <laughs>
<laughs>
빨리 가.
잠깐만, 나 간다.
어?
어, 어.
엄마야? 나야.
정말 싫어. 여기서 태어났지.
엄마야, 엄마 됐다. <laughs>
거기서가 문제야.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응.
엄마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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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laughs> 어, 뭐니? 뭐니?
없앨래? 아, 네.
야, 야, 너 떨어질 것 같잖아.
아, 나 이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엄마야?
야.
야, 네가 이거 자른 거는 내가 봐. 두 칸은 내가 해줄게.
짱거네.
하지마, 이런 장난도 하지마. 어, 밤에만 잘.
왔어.
어머!
아야!
아, 나 침대 돌려.
야, 겨우 왔는데, 씨.
<laughs> 야, 나 침대 돌려 했는데 너가 갑자기.
야, 겨우 왔는데, 씨.
아, 진짜 미안. 나 침대 돌려 했는데. <laughs> 아, 진짜 미안.
야.
어, 됐어, 왔어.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laughs> 흥분했어.
지금 이거를 놓아 깨.
내 흥분하면. 뭔가 목소리가 이상해.
이거 어떻게 깨냐? 오, 사망.
엄마야? <laughs>
어우, 사망.
오, 사망.